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뱀파이어 서바이벌 할 건데 이번에 뭐 패치가 됐더라고요. 신캐릭이 나왔다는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오늘 패치된 거고 두 개의 새로운 캐릭터가 생겼다. 도마리오랑 뭐 수올 클리시? 클리셰? 예, 이런 애가 생겼고, 그리고 special 하나 생겼다네요. 그래서 이거 얘네 오늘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막 이렇게 숲에도 이렇게 지형이 생겼더라고. 일단은 해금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한번 이 토론에 나와 있지 않을까? 누군가는 이렇게 막 써놓지 않았을까? 해금하는 방법? 어? How to unlock new character. 어떻게 캐릭터를 여냐? You need to heal 1000, get 5000 gold in single. 아, 회복을 1000 하고 그리고 5000 골드를 얻으면 두 개의 캐릭터가 잠금 해제된다는데? 오케이, 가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여기도 업적 두 개가 생겼어. 얘네다. 새로운 캐릭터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이 두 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센 얘들 해가지고 그냥 얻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런 애들 하자. 애초에 센 얘로 해가지고. 너무 좁은데? 위험한데요? 아. Nice! 와, HP 회복했나 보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캐릭터 클레어시 리시 클레어 리치 클레어 리치 클레어 클레리치 나왔네요. 클레리치. 예. 클레리치 한번 해볼까? 새로운 캐릭터? Permanent 0.5, 0.5씩 계속 회복하고 최대 체력이 30 증가했네요. 그리고 이 뭐야, 성수 들고 시작한대. 한번 얘 해보자. 가자. 아, 일단 포레스토로 해보자. 무난하게. 얘는 기본 공격이 성수인 거야? 와, 뭐야? 이게 신캐릭? 아, 얘 뭐야? 이 공격 범위가 미쳤는데? <laughs> 일단 성수 업그레이드 하자. 아니, 얘 공격 범위가 좀 이상하네? 아니, 이게 무슨, 이 정도면은, 아니, 원래 이 십자가가 약간 날카로운 무기인데 이 정도면 둔탁하게 변했는데? 패서 죽이는데?
원래는 적을 베어서 죽였더라면은 이번에 그냥 때려서 죽이네. 어디 교회 그 십자가 떼고 던지네 이 친구는. 야, 이거 범위 미칠 것 같은데 룬트레이서? 일단 룬트레이서 한번 해보자. 어? 범위가 줄어들었어. 왜지? 마지막에 먹는 것만 범위가 늘어나는 건가? 어, 뭐야, 범위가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뭐지? 처음에만 그런 건가? 성수 범위가 줄어들어서 좀 실망이네. 잘 안 죽네. 어? 일단 클레리시 해봤는데 그냥 뭐 나쁘지 않네요. 괜찮은데? 얘 효과 알았어. 스타트 할 때 가만히 있으면은 범위 증가네. 번개 치는 얘처럼 범위 증가하네. 돈 내놔! 돈 내놔! 이게 뭐 사신 잡으면 또 hidden 캐릭 있다는데? 근데 내가 사신은 못 잡을 것 같고 데미지가 좀 약해. Nice! 남은 골드 130! 렙업 한 번만 더! 돈 내놔! 돈 내놔! 야, 얘네 안 죽어. 미치겠어 이거. Nice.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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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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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돈. Nice! 5,000 골드! 이러면은 이제 신캐릭터 해방이지. 아, Stage complete. 났다. 나왔다 신캐릭. 도마리오 나왔네요. 도마리오. 도마리오 성경책 스타트네. 보면은 일단 이속이 30% 감소해요. 좀 안 좋은데? 대신 공속이 증가했어. 얘는 이속이 없는 대신 공속이 증가한, 약간 성경책으로 못 다가오게 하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 얘 막판 한번 해봅시다. 신캐릭 플러스 신맵 한번 해보자. Let's go do it. 야, 이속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야, 이거 hyper mode 맞아? 벌써 죽겠는데. 이게 이속 필수다 내가 보기엔. 적을 얼리자. 존버 meta로 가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야, 야. 공속 빠른 거 좋고요. 공속이 나오는 속도가 빨라지나 보네. 난 쿨감이 있어야 이제 빨라지는 줄 알았는데. 성경책이랑 공격 범위 증가랑. 어우, 야, 이거 너무 꾸지다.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신캐릭이었습니다. 예, 신캐릭 여는 방법이었고. 아, 좋았다. 뱀파이어 서바이벌은 여기까지.